이게 여기 아까 저기 있던 거 물새석은 여기다 튜브라고 보면 돼. 이 안에 튜브. 응? 팽창탱크가 이제 팽창하면 기구가 다 팽창을 하잖아.
네.
온도가 가열이 되면, 그 온도가 가열되면 얘가 흡수를 한다고 보면 돼.
네. 네. 아.
그 뭐 수도에 뭐 텅텅텅텅 이런 소리 나면은 이제 거기다가 수격 해머라고 팽창탱크라고 하는 그런 걸 달아. 그러면 이제 소음이 안 나거든. 그런 걸처럼 이것도 이제 배관에 가열이 됐을 때 팽창하는 부피를 얘가 잡아주는 거지. 보통 1톤이라는 1.5톤? <laughs> 그러니까 2톤 가까이 되는 이제 온수 탱크인데 그거를 이제 잡아주면 거의 20% 잡고 10% 잡고 20% 잡고 200리터 다는 게 맞는데 원래 달려있던 게 100리터니까 100리터만 달라고 하는 거지.
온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 여기 탱크에 팽창하잖아요.
이게 이제 그 아까 말했던 60도가 되면은 돌아가고 이제 모다에 신호를 주는 거지.
네.
60도가 되면 그러면 꺼지겠지.
아.
근데 60도 이하일 때는 다시 돌아가고. 근데 그냥 쓰면 안 돼.
왜죠?
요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. 요거 뭐 연탄 보일러, 기름 보일러일 때 쓰는 이제 본체에 꼽는 거. 그러니까 이제 온수기 자체에 이제 보일러를 이제 기름 보일러 같은 거 옆에다가 기술적인 그런 부분들을 해서 뭘 장착하고 하잖아. 그런 거 만들 때 기름 보일러 내통에다가 꼽을 것인지 아니면 물통에다 꼽을 것인지 이런 걸 설정을 해줘야 돼. 이걸 뜯어서.
아.
그래서 그런 설정을 해주는 거야. 지금 물탱크에 꼽을 거니까.
물탱크에 꼽을 거니까 이 적색 단자를 지금 얘를 보니까 사용 설명서를 보니까 여기 온수 이제 이거는 이제 물탱크를 놓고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제 본체 보일러를 외부적으로 어떤 시스템을 달 것인지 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. 뭐 기름 보일러나 연탄 보일러 이때는 이대로 그냥 꼽아 갖고 사용하면 되는데, 얘는 지금 온수탱크에다가 부착할 거기 때문에 이제 적색선, 요거 적색선에 여기 꼽혀 있는, 이게 꼽혀 있는 단자가 지금 L자인데, 옆 단자 H 단자로 전환하여 사용하라고 돼 있으니까 그게 꼽아 쓰면 돼요. 이게 2톤이잖아. 2톤에 1.5톤 정도 되잖아, 이 물탱크가. 이 물을 여기는 보일러고 연소기고 환탕을 시키는 거야. 계속 돌려서 데핀다 이거야. 근데 24시간 계속 데펴봐. 90도, 100도가 넘어갈 거 아니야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리미트 스위치를 달아서 온도가 60도 이하로 떨어지면 순환하고 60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순환을 안 하고 멈추는 거야. 그래서 환탕이 하는 거야.
순환을 왜 어떻게 시키지?
이 모다로 순환을 하는 거야. 환탕의 의미가 물탱크의 물을 순환하면서 데핀다는 거야. 이 물을 데피기 위해서 얘가 있는 거야. 미리 알려주고 작업을, 이거 누수되는데 미리 알려주고 작업을 한 거랑, 이거 이렇게 해서 망가졌네요. 얘 망가졌는데 그냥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 부분을 설명을 해주려는 거죠. 작업을 하기 전에 다 사진도 기록을 해놓고 해줘야 고객님도 나중에 아, 이게 망가진 거 알고 있는 거랑 모르는 거랑 차이가 있는 거야.
지금 이제 설치 끝나고 시험 가동 중인데 온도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38, 좀 있으면 39 될 거예요. 39. 잘 되고 있어요.
고생하셨네요.
예. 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국가대표 보일러입니다. 오늘 이제 지금 7만 칼로리 놀러 왔는데, 일단은 여기 증상은 이제 제가 고객님 소리만 들었을 때는 그냥 저 리미트 스위치 작동 오류로 이제 보일러도 노후됐고 하셔서 교체를 하는 거 그런 거였거든요. 그래서 리미트 스위치는 당연히 수리했고 교체 아까 영상으로 교체했고요. 그 다음에 온수기 이제 교체를 하고, 그리고 저희가 저기 안전변 좀 손질 한번 해드렸고, 그리고 팽창 탱크에서 물이 새갖고 교체해드렸고요. 팽창탱크 작업은 이렇게 다 끝났고요. 이상으로 국가대표 보일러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부탁드릴게요.
고생하셨습니다.
네.